앞에, 앞에 삼촌도 안 나고 효선이도 안 폈네. 어. 그러니까. 괜히 힘만 들어. 저거 한 거는 다 말리고 못하겠다. 어.
마른 고기 하시는데 보통 며칠 말리세요?
이틀 정도. 바람 많이 불면 하루만 말리면 돼요. 근데 지금 이게 지금 너무 많이 말렸잖아. 그날, <laughs> 그날 장 안 나는 바람에. 이게 금방 말르면은, 만약에 어저께 열었다가 오늘 갖고 오면은 때깔도 이뻐요. 이거보다 더 이뻐. 요거는 대구, 요거는 우럭이, 요건 새치, 요건 물가자미, 요거는 연어, 요거는 이제 참가자미, 노랑가자미, 요거는 그냥 물가자미. 여기 지금. 근데 여기 사람들은 말린 거는 이거보다가 이걸 더 좋아해요. 이걸로도 식혜 담그고 이러니까. 이거는 겨울에만 이렇게 말라요. 추울 때만. 여름에는 생물만 팔고, 여름에는 우리가 말리지를 못하잖아. 해가 이게 이렇게 열어놓으면 고기가 그냥 녹아버려요. 지금 이게 지금 딱 마르기 좋은 계절이거든. 겨울 내내 이제 봄까지 말라요.
살짝 얼었다가
예, 녹았다가 하면서. 예, 예.
그냥 시장에 횟집을 하나 차리셨네요.
그, 예. <laughs> 장날 되면은 여기가 그냥 보통 보면은 다 해 썰어. 안 그러면은 우리 갯목에서 왔는 사람들은 두 사람만, 두 사람만 썰고,
나머지는 다 어디서 오신 분이에요?
나머지는 다 뭐 강릉, 삼척, 어? 어? 가자미? 아, 요즘 많이 안 나서 우리가 말랐어. 알았어, 전화할게요, 내가.
대구 요거 두 개 가져가.
야, 아침에 많이 잡혔나 봐요.
네. 다 갖고 와 드시지, 햇거리는.
어, 이제, 아, 더 갖고 오면 안 돼. 다 팔고 난 다음에 더 나가면 갖고 와.
오늘 몇 시에 나갔다 오셨어요?
저 네 시요.
아버님하고 조업을 따로 하신 거예요?
네, 따로따로예요.
너무 많은데?
대구는 얼마예요?
대구 언니 한 마리 오만 원. 큰 거, 어. 내가 사만 오천 원까지 드릴게. 지금 방금 잡아왔어. 먼 바다 갖고 두 마리 잡아왔다고. <laughs> 아, 사만 오천 원까지 해줄게.
문 받아가서 도망가봤어.
어떻게, 뭐 해 드시게?
좀 잘라주지 않나?
어떻게? 잘라주지, 다.
응, 이렇게 좀 포 떠서.
포 떠서?
응, 응.
아, 뭐, 김장에 넣으려고요?
응, 응, 응. 김장에 넣으려고.
어.
어, 저기 뿌려가지고, 그 물 해서, 국물 해가지고.
끓여요?
예. 뼈, 뼈 같은 거는 국물 만들고, 살은 이제 김장에 섞고, 포 떠서 김장에 섞고.
뼈다귀는 끓여 먹 끓여 대가리하고 끓이고 살은 이제 포, 포같이 떠가지고 김장 양념할 때 섞어가지고.
아.
언니, 안에 내장이랑 다 줘야 되죠? 어?
가자미는
요거 요렇게 해갖고 만 원. 그거 하나 더 드릴까? 음. 어, 엄청 무겁죠? 소금 안 쳤어, 하나도. 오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하고 오만 오천 원 맞죠?
네, 감사합니다.
맞으니까 많이 팔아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입찰에는 한 저기 한 사만 원 정도 나가요. 예, 우리 경매하는 데 가면은. 근데 여기 오니까 나도 조금 이익은 봐야 돼서. <laughs> 그러려고 여기 나오는 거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거의 다 팔아가는, 우리는 안 팔려, 우리도 잘.
그 햇거리만 팔리면 나는 나는 그리 큰 걸.
뭐, 음, 냉이는 뭐 다 팔았네. 아이고, 이거는 누가 말렸나? 젊은 사람도 하기 힘드는데, 아이고. 많이 팔았어?
뭐 많이 팔리는 거, 이 사람아.
<laughs> 에따가 소주 한 잔 먹어야지. 어, 아유, 그래야지 잘 팔리지.
그래야지 잘 팔려. 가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고. <laughs> 감싸고 소주 한 병하고 할머니랑 셋이서 한 잔씩 먹지 뭐.
여기서 사가자.
어, 내가 이거 갖고 나올게. 언니야, 이 김치 가져갈게. 소주 한 병하고.
자, 한 잔 먹고 한 잔 먹고 힘냅시다.
얼마 죽겠다. 엄다리 많이 먹고 고기 많이 팔아.
자, 할머니 먹고 힘내자.
힘내시다.
응. 해 먹어. 내가 가재미 썰었어.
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환갑인데 뭐.
이제 한갑이야. <laughs>
지띠 지띠 구십이야. 엄마는 이거 한 마리 더 줄게.
자, 이거 엄마 조금 따뜻하게 갖고 왔어.
안 팔리니까 내가 이거 응.
따뜻하게.
싸게 줄게. 내가 문에 많이 팔아 언니야. 언니 귀한. 언니 때문에 귀한
야, 막, 하다가 막,
마수다. 이까지는 마수야.
뭐 아직까지 마스크 뭐 했나?
몰라 그러면 안 팔려와.
아유, 저거, 저건 어디다. 가만히 있어. 그거는 마른 거지? 그래가지고 저기. 감사, 이제는.
야 진짜.
있어요.
어, 언니 가.
저희 시장이 그 지금 올해로 꼭 이백이십육 년 됐습니다. 예, 그 정조 이십 년, 천칠백구십육 년부터 저희 시장이 이 형성이 되고 장세를 받았다는 그런 기록이 있거든요. 여기 형성된 거는 뭐 천, 지금 한, 지금으로부터 한 뭐, 한 구십 년, 천구백이십, 삼십 년경에 저쪽에 원래는 장이 저쪽 그 나안리 쪽에 있다가 지금 이쪽으로 이제 그쪽에 그때 대홍수가 나면서 저희 시장이 이쪽으로 이제 옮겨왔어요.
예.
지금 여기 보면 뭐 지금 여기 이쪽에 동해안에서 많이 나오는 문어도 지금 뭐 많이 나오고, 지금 요즘 뭐 아까 좀 전에 봤는데 곰치 같은 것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어물전이 거의 저희 시장을 지금 거의 끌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 예, 예로부터 하여튼 저희가 이쪽에 동해안 쪽에 뭐 저 아시다시피 생선 이런 게 많이 나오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어물전이 좀 활성화되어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주위에 다른 이제 그 여러 가지 다른 물건들도 판매를 하고 이렇게 장이 커지게 되는 거죠. 어, 여기 지금 여기 뭐 가까이 여기 삼척항, 삼척 계신 분들, 그다음에 묵호항 가까이 다 여기 뭐 여기 지금 좀 전에 계신 분 여기 조금 내려가면 갯목, 갯목 들어가는 거기에 이제 그 배를 가지고 직접 잡아서 파시고, 예, 저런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들이 이쪽에 이쪽 라인에 보면 할머니들이 주로 많이 이제 그런 채소, 과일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나오셔가지고 판매하시는 분들이 뭐 많습니다. 크게는 한 다섯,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요 말씀드린 대로 이 지금 현재 가고 있는 여기는 지금 그 이런 지금 채소, 곡식 이런 과일, 여기가 이제 메밀묵 판매하고 국수 판매하고 뭐 아무리 많이 먹어도 뭐 한 이만 원이면 실컷 먹습니다. <laughs> 여기가 지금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전부 다 여기 이제 우시장이었거든요. 그래서 소를 이제 <laughs> 아니, 하다 보니까 여기 자연스럽게 여기 이제 국밥 여기 밑에 부분 여기 이제 국밥 거리가 이제 형성이 돼서 지금 어떤 뭐 차, 뭐 찾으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많습니다, 여기.
이게 옛날부터 있던 국밥집.
예, 예, 오래됐습니다. 예.
한 몇 년 전?
이것도 거의 지금 여기가 그 제가 아까 여기 시장이 옮겨졌다고 했지 않습니까? 한 구십 년 전에. 아마 그때부터 형성됐다고 봐야죠. 예, 국밥거리가. 그 집도 보면 굉장히 사실 좀 그, 지금 오래되었습니다, 보면. 여기 지금.
육십칠 년도에 엄마가 개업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십 년 넘었어요. 일단 여기에는 소머리를 다 삶긴 삶아요. 여기에서 이제 무랑 대파랑 넣고 푹 끓이죠. 그러면 이거는 이미 끓은 상태고 이건 지금 끓이려고 하는 상태고, 끓인 거는 푹 끓이고 나면 안에 국소트로 옮겨져서 마늘하고 이제 양념을 해서 기본 육수에 다대기까지 한 숟가락 올라가서 나와요, 손님상에. 옛날 여기 지금 공연장 있고 거기 보면은 옛날에는 소 우시장으로 새벽에, 저는 어릴 때 꼬마였고, 옛날에는 이제 따로 집이 없고 가게에서 저기 조그만한 방에서 이제 학교 다니고 초등학교도 다니고 그러면서 장날에는 유독 엄마가 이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하시고 이러다 보면은 우시장에 거래하시고 이러시는 분들이 춥고 겨울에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선지국 달라고 아니면 소머리국밥 달라고 이러면 막걸리에다가 드시고 이러면 그 잠결에 막 손님들 시끄러운 소리에 깨서 일어나서 학교 가기 전에 투덜대면서 그거 살짝 서빙해주고 도와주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단골 손님들은 진짜 삼십 년 이상, 삼십 년도 어떻게 보면 짧고 사십 년 이상 되신 분들도 제가 아기 때부터 알던 손님들이 어 그냥 그래도 어, 엄마랑 똑같이 뭐 맛이 안 변했다 이러고 그분들이 연이어서 오시니까 그게 되게 힘이 되고 보람된 것 같아요.
안 치까? 안 치가. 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도 조금 안 치.
아, 네. 네, 맞습니다. 가세요. 사세요, 어머니. 옥수수 맛있어요. 예?
농사 짓다 보니 옥수수 장사를 했지. 판로 때문에.
아, 여기 나오신 거네요.
예, 예. 농사 지으면 뭐해. 팔아야지. 저는 옥수수만 전문으로 하는 거예요. 옥수수만 이모작을 하니까 이모작을 해요. 이제 봄에 일찍 심어갖고 여름에 수확을 하고, 그럼 칠월 달에 또 심어요. 그러면 이제 시월 말일이면 나와요. 옥수수가. 미흑찰. 야는 미백. 같은 미백 이 호예요. 옥수수도 쌀이도에 검정쌀이 있고 흰쌀이 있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예, 어서 오세요. 옥수수 맛있어요. 예.
저기 뭐나 말랑말랑해야 돼.
말랑말랑해. 식어도 안 딱딱해.
이거 줘요.
예. 아니, 맛있, 맛있어. 아, 예, 고맙습니다.
문어는 이 게를 참 좋아해요. 게를 주면은 잘 먹어요.
와, 이게 몇 킬로쯤 됩니까?
그냥 팔 킬로그램 나갑니다.
팔 킬로.
예, 예.
이 정도면 얼마예요?
지금 동해안 문어값이 비싸요. 지금 키로에 지금 입찰 단가만 해도 오만 원이 넘어가니까 한 오십만 원 넘겠죠.
사장님이 직접 잡아오십니까?
아유, 제가 잡아오면 부자 되게요. 어민들이 잡아온 거 제가 입찰을 봐서 이렇게 경매를 봐가지고 이제 제가 사가지고
예. 음.
파는 거죠.
음.
새벽 보통 네 시에 출발하면 다섯 시 반에 입찰이니까 이제 요즘은 동절기는 여섯 시. 이거는 이제 운이 좋을 때는 뭐 하루에 두 마리 팔 수도 있고 못 팔 때는 또 이렇게 한 일주일 안에는 소비를 해야 되니까. 문어가 오래되면은 여기 등 쪽에 이 스크래치가 먹어가지고 다 허해져요. 그럼 딱 표시가 나요. 문어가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지가 않아요.
이게 몇 명 정도 먹을 수 있어요?
이 정도는 뭐 잡숫기 나름인데 한 오십 명 정도는 드시겠죠.
오십 명.
근데 한 오십 명 계산했을 때 오십만 원 넘어가면은 뭐 일 인당 만 원씩 계산한다 생각하면은 뭐 부담이 없는데, 잔치집이나 뭐 어디 행사 같은 거 있을 때.
아이고, 어머 일로 와요. 뭐 쓸, 쓸 거 살라고?
예.
쓸 거 살려면 언제 쓰는데?
네.
음, 얼마나 거 필요하신데?
조그만한 거.
그 한 접시 요거 써, 어머니. 그러면 싸게 줬으니까 다음에 좀 팔아줘야 돼.
다 나요.
예.
설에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예, 예, 예. 알았습니다.
어머니, 저 문어 제사에 쓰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제사가 많으신가 봐요?
예, 예. 종갓집이 돼가지고. 일 년에 일곱, 여덟 번.
일 년에 몇- 제사 때마다 문어를 올리시나요?
어, 어, 문어를 올려야지. 동해 사람들 꼭 문어를 올려요.
제수용은 다리가 이렇게 정확하게 다 있어야 돼요. 이렇게. 예, 다리가 여덟 개가 정확하게 이렇게 잘리면 안 돼요. 이게. 이게 조상님들은 이게 옛날부터 이게 뭔 법인지는 몰라도 이 다리가 하나라도 잘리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덟 개가 이쁘게 다 나와야 돼요. 제수용은. 여기 사람들은 문어가 제사상에 안 올라가면은 뭐가 <laughs> 큰일 나는 줄 압니다.
어머니도 이제 정리하세요.
예, 이제 정리해요, 저도.
진짜 맛있더라. 삶아는 게 맛있긴 맛있어.
응. 그지, 언니?
음,
언니, 이 고래치 한번 튀겨 먹어볼래?
어? 그거 뭔데?
고래치. 이거 튀겨 먹으면 맛있어.
보리치는 또 뭐야?
새치보다 더 맛있어.
아, 진짜?
어.
알았어. 이건 얼만데?
요거 세 마리 만 원.
세 마리 만 원?
어.
알았어, 줘.
한 마리 더 줄게, 언니.
음, 냄새야.
큰 거 한 마리 줄게.
응?
큰 거 한 마리 더 줄게.
알았어. 큰 거 줘. 나 작은 거 싫어.
응, 자. 응.
생각도 안 했어.
고맙습니다.
Thank you.
응. 언니야, 이거 아구, 이거 한번 가져가서 졸여 먹어, 졸여 먹어도 되고, 탕처럼 끓여 먹어도 돼.
어. 어떻게 먹어, 그것도.
맛있어.
얘는 얼만데?
이거 내가 서비스로 주겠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음, 맛있게 먹어, 언니야.
응, 고마워.
음. 끝났다. 이제 갈 거야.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요.